재산권의 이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. 재산은 우리말로는 재산이라고 그러고 영어로는 property라고 합니다. Property는 크게는 부동산과 동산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것이 그 동, 부동산과 동산으로 나눌 수 있고요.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속했다가 저쪽으로 속했다 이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어느 쪽으로도 구분하기 애매한 이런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부동산은 우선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땅, land죠. 집, 하우스, 아파트 이런 등 그런 움직이지 않는 그런 것들과 그거에 부속된 권리, air right이라고 합니다. 첫 번째 네, 세 가지가 네 가지가 있는데 air right, profit, easement, licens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Air right는 제가 좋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명동에 가시면 한국은행 본점과 한국은행 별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건널목 앞 사이에 그 건널목이 있기는 있는데 그 나-